이재명 정부의 대미 특사단으로 김종인 전 위원장, 이언주 최고위원 등이 물망에 올랐었는데요. 이번에 다른 인물들로 대거 전격 교체된 걸로 알려졌습니다. 여기엔 웃픈 사연이 있었습니다.
미국에 누가 특사단으로 들어갈까 이 궁금했거든요. 김종인 의원 중에는 이언주, 이언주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미국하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. 무슨 여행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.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.
네.
성과를 내야 되는데 그 텔레그램을 보내는 장면이 언론사에 포착이 된 거예요. 아. 김종인이가 뚜껑이 날아가갖고 네.
어.
내가 뭐 어찌 가고 싶다 했어. <laughs> 난리가 난 거야.
결과적으로 논개가 됐습니다.
아.
못 맞춰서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. 이번 대선이 내란을 극복하고 윤석열 정권의 그 폐악질.
네. 음.
근데 윤석열 정권 앞에 또 생각나는 게 별의 순간 있잖아요.
네.
논개 이언주 재미있네.